안녕하세요. 사서 고생한 남자 김성우입니다. 칠월 십이일 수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백삼십 일째가 됐습니다. 아, 오늘도 떠날 채비를 마치고 열 시 오십 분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자전거 타다가 여기 소니 간판을 발견하고 들어가 봤는데, 어, 똑같은 종류의 액션 카메라는 있었는데 렌즈는 없었습니다. 근데, 어, 여기보다 더 큰 매장이 있다고 그쪽에 한번 가보라고 정보를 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거기를 한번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있던, 어, 길에서 많이 벗어나서 여기 지금 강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대륙 끝까지 내려온 겁니다. 캐나다 거의 내려올 수 있는 끝까지. 드디어 찾았습니다. 뭔가 거대하기는 거대한 것 같습니다. 아, 문 입구에 소니 마크도 보입니다. 여기서도, 아, 다른 액션 카메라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있었는데 렌즈는 없었습니다. 저한테, 어, 물건 팔려고 수작 부리길래 그냥 서둘러서 나왔습니다. 제 길에서 벗어나서 여기까지 내려온 김에, 어, 이쪽, 어, 강 쪽을 따라서, 어, 자전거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시 반쯤에, 어, 여기 강이 보이는 이 공원에서 이 점심으로 이 베이글빵이랑, 어, 오렌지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도 안 나오는 작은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어디로 가든 저는 동쪽으로만 가면 되니까, 어, 그래도 길은 어디에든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생화들 냄새가 조, 좋습니다.
길이 없는 해변까지 왔습니다. 어, 길을 찾아서 또, 어, 제가 갈 수 있는 길을 다시 찾았습니다. 토론토 도착하기 전까지는 Waterfront Trail이 좀 안 좋게 느껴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Waterfront, 어, Trail이 더 좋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신호등도 없고, 어, 사람들도 많이 없고, 그런데, 어, 물이나, 어, 먹을 게 떨어지면 다시 큰 도로로 나가야 하는, 어, 그런 불편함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강력한 폭풍우가, 어, 예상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최대한, 어, 비가 많이 오기 전에 텐트를 치고 싶습니다. 아직 텐트 칠 곳을 찾지 못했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섯 시 이십 분쯤에 여기 텐트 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동네, 어, 축구장 같은 곳인데 넓게 이렇게 잔디밭이 펼쳐져 있어서 여기서 오늘 또 하루를 해결할 것 같습니다. 비가 점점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와, 지금 텐트를 쳐야 되는데 텐트 칠 엄두가 안 납니다. 이 나무 밑에도 지금 더 이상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금 몸이 이미 다 젖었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제 몸 젖거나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제 짐이 텐트 치는 과정에서, 어, 젖어버리기 때문에 지금 좀 많이 애매한 상황입니다. 어, 비가 조금 덜 온다 싶을 때를 이용해서 텐트를 치고 지금, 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맞을 비 다 맞았는데 설마 이게, 어, 소나기로 끝나면 완전 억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축구장에, 어, 텐트를 쳤는데, 어, 축-, 공차로 오는 사람들이, 어, 한 명, 두 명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으로 이 한 개에 이십오 센트짜리 이름 없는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은 그 이상, 아, 라면 그 이상 그 이하의 맛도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아, 라면 두 개를 맛있게 끓여 먹고, 아, 오늘, 아, 네 시간 이십팔 분 동안 약 삼십팔 킬로미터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 비가 많이 온다는 일기예보 때문에, 어, 라이딩을 좀 일찍 접고 텐트를 이렇게 쳤는데 소나기성이었는지, 어, 아까 내린 비는, 어, 그쳐서, 어, 하늘은, 어, 조용합니다. 어, 이것도 다, 어, 신, 신의 계시인 걸로 알고, 어, 오늘 하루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